내 기억 속에 추억만은.
그 이름만으로 빛을 발한다. 가요계의 살아있는 전설이 된 그룹 신화. 구십팔 년 데뷔, 파워풀한 댄스 퍼포먼스와 강한 남성상으로 남성 댄스 그룹의 새로운 신화를 창조해낸 그들. 해외에서도 폭발적인 지지를 받으며 아시아의 슈퍼스타로 자리매김했다. 가요계의 살아있는 전설이 된 그룹 신화. 오늘 멈출 줄 모르는 그들의 전설이 다시 한번 시작된다.
Yeah, we back with the tight beats if you can do it like this. You can do it like this. Yeah, we're back with the tight beats if you can do it like this. Yeah, we're back with the tight beats if you can do it like this. You can do it like this. Yeah, we're really going on round with the flip in the beat, the heat is up in the sky.
링 위에 던져진 수건 하나로 모두 포기했다고 할 수 없어. 지쳐버린 건 단지 두 다리뿐이야. 아직 내 심장은 계속 뛰고 있잖아. 눈물은 이미 말라버린 걸 가슴이 다 태워버렸잖아. Wow. 맞고 또 쓰러진다 해도 나 포기하지 않고 일어나. Yeah, yeah, yeah. And I rock this world. 나를 믿어준 너만을 위해. 우와, 세상 끝까지 나를 던지겠어. Yeah, it's the way I love my life.
나는 인생 속에 불가능이라는 생각 없이 살아갔던 사람이야. 쓰러지면 같은 실수 안다는 건 필수. 실수 없으니 왜 victory.
녹슨 내 어깨가 꿈틀거리고 더운 피가 내 몸에 또 차올라. 지워져 버린 기억이라 말하길 꿈속에 아직 나 살아있잖아. 눈물은 이미 말라버린 걸 가슴이 다 태워버렸잖아. Oh, 맞고 또 쓰러진다 해도 나 포기하지 않고 일어나. 신화창조. And I rock this world. 나를 믿어준 너만을 위해. 우와, Oh, 세상 끝까지 나를 던지겠어. Yeah, it's the way I love my life.
Passion even though for myself back in 똑바로 행진 벗어 던지고 I throw my fist up cause anything's possible. 내 세상에 포기란 없어. 난 죽기 살기 throw me a towel move about 이렇게 살기 싫어. Throw me a shirt and I will give it right back. 큰 거 한 방에 I'm right back get ya.
너와의 약속은 잊지 않겠어. 내가 꼭 이길게. 나를 지켜봐.
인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우리는 신화입니다. 아, 지난 오랜 시간 동안 어, 변함없이 우리 신화의 우정만큼이나 어, 여러분들께서도 변함없이 사랑해 주신 거 어, 앞으로도 계속해서 어, 신화의 모습으로 보답해 드리겠습니다. 또 내년이면 저희 신화가 십 주년입니다. 앞으로도 많은 큰 사랑 부탁드리면서 앞으로도 어, 영원한 신화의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곡으로 예, 저희가 큰 사랑을 받았던 곡이죠. 티오피 들려드리겠습니다.